티비엔 경인교통방송 지역경제 살리기 프로젝트 중소기업이 희망이다. 미래를 선도하는 기업, 전자칠판, 디지털 사이니지, 터널 유도 등 전문기업 대림시스템. 안녕하십니까? 티비엔 경인교통방송 기호일보 그리고 인천경영포럼이 공동으로 기획한 지역경제 살리기 프로젝트 중소기업이 희망이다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원기범입니다. 마라톤을 뛰는 사람에게 이런 말들을 하죠. 시작부터 힘 빼지 마라. 남의 속도에 흔들리지 마라. 힘들어도 주저앉지 마라. 순위에 집착하지 마라. 이렇게 마라 마라 마라를 지키면서 달린다고 해서 마라톤이다 하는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어, 대단한 행동을 하지 않아도 나름의 소신을 지키면서 달린다면 좋은 기록을 낼 수 있는 게 또 마라톤의 매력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만나볼 대림 시스템의 이헌구 대표도 창업 후 지금까지 자기만의 속도로 마라톤을 하듯이 꾸준하게 달려오다 보니까 좋은 결과를 내고 있는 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소기업이 살아야 경제가 사는 겁니다. 매주 토요일 이 시간 인천 경제의 숨은 보석이자 주춧돌 역할을 하고 있는 특성 있는 중소기업을 발굴 선정해서 씨이오들을 초청하고 있죠. 그래서 감동과 울림을 주는 현장의 리얼 스토리를 듣고 있습니다. 티비엔 경인교통방송의 지역경제 살리기 프로젝트 중소기업이 희망이다. 오늘은 미래를 선도하는 기업, 전자칠판, 디지털 사이니지, 터널 유도 등 제조업체 대림시스템과 함께하겠습니다. 이헌구 대표님 나와주셨는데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먼저 어떤 기업인지 대림시스템 좀 소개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대림시스템 대표 이현구입니다. 아, 우선 중소기업의 희망이다라는 지역경제 살리기라는 어, 의미 있는 프로젝트에 에, 우리 회사를 초대해 주셔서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저희가 감사합니다.
네. 아, 저희 회사는 천구백팔십칠 년 어, 종로 삼가 장사동에서 어, 정밀 케이스, 통신장비 케이스, 반도체 장비, 자동화 장비 케이스를 전문으로 시작하여 현재까지 삼십오 년 지속된 기업입니다.
음, 음, 네, 오, 네,
예.
아, 이천십이 년 터널 유도등 제조사인 엘티아이를 인수합병하여, 어, 유도등을 시작하게 되었으며, 어, 그해 국도 소방형식 승인을 취득하여, 어, 국도 터널 유도등 제조 납품을 시작으로, 어, 한국산업소방기술원 도로공사, 어, 소방형식 승인 인증을 취득하여 도로공사 및 철도공사까지 제작해서 납품하고 있습니다.
예. 음. 네. 그러니까 도로뿐만 아니라 철도공사까지 다 납품을 하고 있다는 말씀이군요.
그렇습니다. 예, 네, 네.
예.
아, 이에 그치지 않고, 어, 이천십칠 년부터는 전자칠판 디지털 사이니지, 비디오월 등의 디스플레이 사업부를 개설하여 현재 나라장터, 학교장터, 쇼핑몰 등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정밀 판금으로 삼십오 년 전에 시작을 하셔서 점점 더 사업 영역이 확장이 되고 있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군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대표님, 저희가 방송 들어오기 직전에 아주 겸손하게 천구백팔십칠 년 창업할 당시에 운이 아주 좋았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셨는데, 그래도 그 당시에 어떤 시대의 흐름을 읽는 눈이 있었기 때문에, 어, 가능한 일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어, 그 시작할 때의 이야기하고 현재 주력 분야 함께 좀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요?
아, 예. 아, 저는 창업 당시에는 우리 전문 엔지니어가 아니었습니다.
네.
아, 친구 형님이 운영하시던 사업장에 형님이 병환으로 요양하셔 귀향하셨고, 어, 이에 친구의 권유로 사업장을 인수하게 되었습니다.
네. 음.
예. 아, 그때 당시 종로 삼가 일명 청계천은, 어, 대한민국 최초, 어, 산업화의 일 번지였고, 어, 도면을 들고 찾아와서, 어, 제품 제작 의뢰를 하던 시절이었습니다.
음. 네. 그렇죠.
예. 아, 일곱 평짜리 작은 공장이지만, 아, 특별한 장비가 없어도, 어, 탱크를 만든다고 있는 동네가 바로, 어, 옛 청계천이었습니다.
<laughs> 어, 그런 얘기 들은 것 같아요. 예, 예.
예.
탱크도 만들어내는 데다.
그렇습니다. 예.
아까 그 시대에 그럼 뭐 창업을 하신 셈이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어, 많은 고객이 찾아와, 아, 작은 인원이지만, 어, 열심히 일하였고, 어, 이에 구십일 년 청계천을 떠나, 아, 인천 부천 사공단으로 이전을 하였습니다.
음. 네. 음.
거기서 약 한 십 년을 했고요.
네.
어, 이천 년 인천 남동단으로, 아, 자가공장으로 확장 이전을 하였습니다.
아, 그 인천 시대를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열게 되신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삼십오 년의 아, 정밀 케이스 제작을 기본으로 하여 현재 터널 유도 등 전자칠판, 아, 디지털 사이니지까지, 어, 전문 제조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저희가 조사를 좀 해보니까 터널 유도등의 음. 국내 시장 점유율이 현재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그럼 국내 웬만한 도로 다니다 보면은 이 대표님 회사에서 생산하는 터널 유도등을 만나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그렇습니다. 예. 지금 뭐 많이 터널 유동 공사에 많이 들어가 있죠.
그렇군요.
네.
에, 천구백십육 년, 어, 한국도로공사 김천본사에서
네, 이천십육 년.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이천십육 년 어, 김천본사에서 터널 유도등 시방서 개정 관련, 어, 공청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음. 네. 음.
어, 이 시방서에 따르면, 어, 터널, 도로터널 설치되는 터널 유도등은 한국소방기술원의 형식 승인을 받아야 어, 향후 도로공사에 진행하는 공사의 유도등 납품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네. 아. 그러니까 형식 승인을 먼저 받아야 되는군요.
예, 예, 예.
예.
이에 유도등 제조업체는 형식 승인을 취득하여, 어, 노력을 다하였고 저희 대림시스템 또한 총력을 다하였습니다.
네. 네.
어, 한국소방기술원, 어, 인증, 도로공사 형식 승인 취득, 어, 그해 일 호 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아, 아, 그래요? 그럼 형식 승인 취득 일 호 기업이 바로 대림 저 시스템이로군요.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어, 이에 힘입어 부산 외곽순환 고속도로 공사 중, 어, 칠십 퍼센트를 당사에서 납품하였고, 어, 그 외에 영동고속도로, 어, 수원 강변고속도로, 어, 김포 외곽순환도로, 경인고속도로, 신호 여의도간, 어, 그리고 서부간선도로 시흥 성산대교를 어, 현재 납품하고, 납품을 했습니다.
네. 음. 네. 네. 아우, 이게 저 정말 자주 <laughs> 다니는 데인데, 어, 그럼 여기 대림 시스템의 어, 작품들을 만나볼 수 있겠군요.
예, 예, 예. 저희 제품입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현재 공사 중인 세종 구리간 고속도로에도, 아, 구간마다 계약건들이 진행되고 있고요.
네.
아, 그뿐만 아니라 철도도 납품하였는데, 아, 분당 이삼사오 공구, 당전 영암 공구, 대곡 소사, 아, 영천 신경주, 원덕 삼척, 아, 영덕 평해 구간을 납품하였습니다.
음. 네. 네.
어, 앞으로도 건설되는 지티엑스 구간에도, 어, 납품 계약하기 위하여 열심히 영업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예. 아, 말 그대로 전국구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도로는 계속 개통되니까, 그렇죠.
네. 예, 예.
터널도 계속 뚫리고 있고, 우리가 익숙하게 봤던 그런 제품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는데, 그래서 더 이제 궁금해지는데, 예, 사실 이게 뭐 국내 경쟁 업체들도 많을 거 아니겠어요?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러면 터널 유도 등의 어떤 특별한 기술을 갖고 계신 건가요?
네, 네. 음. 아, 특별한 기술이 또 있죠.
예.
예. 아, 유도등에는 형식 승인에는 방수 방진이 필수이며, 예, 이에 아이피 육십칠 인증을 받아야 됩니다.
방수 방진. 네.
아, 아이피, 아이피 육십칠 인증에서는, 어, 물탱크에 제품을 일 미터 물속에 담가 놓고, 어, 삼십 분에 제품에, 제품 속에 물이 한 방울이라도 들어가면, 어, 부-, 불합격 처리를 받습니다.
네. 아. 아, 그러니까 방수가 돼야 그 유도등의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모양이군요.
네. 예. 방수 방진형이 돼야 됩니다.
네, 예.
네. 예.
방진까지.
그리고 화재 시 전력이 차단되었을 때는 어, 한 시간 이상 점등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네. 아, 이것도 중요하네요.
예, 예.
네.
그리고 배터리 방전 시에는 어, 다, 다시 재충전이 가능해야 하고요.
네.
아, 또한 제품 출고 때마다 어, 한국소방기술원 형식승인 제품 검사를 제품 각각 받아야 하며, 그렇습니다.
아, 하나하나 일일이 다 받아야 돼요?
예.
어, 그럼 상당히 꼼꼼하게 보는 거군요.
검증 필증을 받아야 납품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예. 아, 우리나라처럼 도로 시설이 잘 돼 있는 나라가 많지는 않죠.
네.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음.
저도 어, 터널 곳곳 지날 때마다 아, 우리 제품이 납품된 것에 대하여 자부심도 갖고 고장 없이 불이 켜져 있는 것을 볼 때마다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사실 뭐 터널 관련된 뭐 재난 영화들 요즘 많거든요. 드라마도 그렇고. 근데 보면 항상 불이 다 꺼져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예, 뭐 재난이 닥쳐왔으니까.
네.
근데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한 시간 이상 자력으로 점등이 될 수 있어야 된다는 거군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그래야 이게 정말 어, 필요한 것에 쓰이게 되는 거겠죠.
네, 네, 네.
그럼 앞으로 터널 지날 때마다 대표님을 <laughs> 떠올리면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들어도 상당히 충분히 안정화된 기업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하지만 대표님 여기서 안주하지 않고 전자칠판이라는 새로운 아이템을 또 시작하셨다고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시작된 코로나, 코로나로 인해 아, 빠른 시간 안에 비대면 시대를 어, 접어들게 되면서 어, 비대면 서비스의 중요성이 예, 날로 부각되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네. 음.
네. 아, 앞으로 이 시대는 데이터를 처리하여 어, 정보 가공을 해서 소비자에게 정보를 전달하고 어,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플랫폼 마케팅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에서 어, 디지털 사이니지, 사이니지, 키오스크 가정용, 산업용을 통합한 전체 시장이 어, 제가 알기로는 연 이십삼 조에서 어, 이천이십 년까지는 어, 약 사십삼 조 성장한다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우, 그러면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하는 거네요.
예, 예.
예.
아, 가장 중요한 미래 산업의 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어, 터널 유도 등은 어, 한정된 자원을 가진 어, 작은 틈새, 틈새 시장이므로 어, 기업이 안정적인 경영과 미래의 경영 경쟁력의 확보를 위하여 어, 시장성이 다양하고 무한한 어, 영상 디스플레이 시장을 개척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아, 급변하는 현대사회에 발맞춰 어, 회사 연구진들은 끊임없는 연구개발을 진행하고 있으며 어, 이에 따라 나라장터, 학교장터, 어, 쇼핑몰 및 해외 시장 등의 관계로 개척하고 힘쓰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그때그때 필요한 것을 찾아 나가시는 것 같은데 지금 연구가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네. 예, 예.
근데 사실 안주하지 않고 새로운 먹거리를 찾아낸다. 이게 어떻게 보면 그 대표님의 경영 전략하고도 좀 맞닿아 있으니까 가능한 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사실 경영하시면서 지금 삼십 년 이상 되셨는데 위기도 분명히 있으셨을 거고 실패도 경험하시지 않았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하게 되는데 오늘이 있기까지의 나름의 극복 방법이랄까요?
네, 네. 예.
좀 어떤 게 있었을까요?
네, 물론 뭐 다른 중소기업처럼 어, 열악한 환경에서 많은 위기가 있었습니다.
네.
네. 거래처에서 부도도 인해 막대한 피해를 봐서 존립의 위기가 있을 정도로 큰 어려움도 있었으며, 어, 경쟁업체에서 생산부장, 프로그램, 예, 업체 및 관리부장, 아, 납품 직원 등까지 핵심 인력을 모두 빼앗은 적이 있었습니다.
음. 네. 아유, 그럼 인력들을 다 뺏기고, 어.
예. 예, 예. 그것도 부족, 그것도 부족해서 공장장까지 자기 회사로 와달라고 했던, 어, 사실을 알게 되었고, 어, 이에 경쟁업체 대표에게 전화를 걸어, 어, 정중하고 강력하게 항의를 한 적도 있었습니다.
네. 네. 예. 아, 이게 전화로 항의해서 끝날 일이 아닌 것 같은데.
어, 뭐 만나기는 좀 그래가지고요. 네.
아, 그게 아니라 고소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아, 고소까지는.
<laughs> 어, 이렇게 들어가고 또 뭐 거래처에서 부도가 있었으면 그 뭐 거래 대금 못 받으셨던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예, 그래.
그런 일도 있었고.
그렇죠. 많이 못 받고. 예, 예.
예.
그 이, 이에 인원 충원을 하여 정상적으로 회사가 가동하기까지는 꽤 오래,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
네. 아유, 그렇군요.
예. 아, 어려운 위기 속에 남아있던 직원들이 단합과 협동으로, 어, 회사를 정상적으로 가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 그 이후 더욱더 직원들과의 신뢰와 믿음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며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였습니다.
네. 음. 음.
아, 그 결과로 지금은, 어, 하나의 경험담으로 이렇게 웃어가며 말할 수 있어, 아, 직원들에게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네. 아, 아, 옛날엔 있던 이런 일도 있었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렇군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 그래서 지금 뒤돌아보니까, 아, 가장 어려웠을 때였으며, 어, 지금의 대리 시스템을 만든 하나의 잊지 못할 쓰라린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근데 이런 그 쓰라린 경험이 좋은 거름이 돼서 지금까지 굳건하게 이어져 올 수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근데 지금 잠깐 말씀하셨습니다만 중소기업들이 안고 있는 가장 큰 문제점이 바로 구인난 아닙니까? 또 인력 양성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 그 말씀하셨듯이 기껏 키워놓은 인력들을 경쟁업체에서 뭐 뺏어간다든가 아니면 뭐 자발적으로 뭐 딴 데로 옮긴다든가 이럴 때마다 뭐 이제 빼앗긴다 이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는 건데, 근데 대표님 조금 다른 마인드를 갖고 계시다면서요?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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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습니다.
에, 저희 회사에서 열심히 일한 직원들이 창업을 한다고 할 때는 하겠다고 하면 저는 젊은 친구들에게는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사업을 하라는 게 낫다며 독려하였고, 어, 이에 제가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지원을 해왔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아, 창업을 <laughs> 하면 지원을 해주셨다고요?
지원을 했죠. 예.
야, 너 지금 나오면 힘들어.
네.
야, 나랑 같이 일해.
그렇죠. 예.
내 밑에서 내가 잘해줄게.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아, 정말 <laughs> 특별한 마인드신데요.
그렇죠. 젊어서 성실한 자세로 납기와 품질을 지키면 윗사람들은 성실한 면을 인정을 하며 도와, 더 도와주죠.
음. 음.
네. 아니, 나이 들어 창업했다고 어디 가서 영업을 하면 젊었을 때보다 더 어려운 부분이 저는 많다고 생각하며 그렇게 말을 하면서 어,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친구들에게는 독려를 좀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음.
그렇기 때문에 말씀하신 빼앗긴다라는 표현보단 아, 열심히 일하고 창업을 하는 경험을 쌓은 젊은 인재들이 더욱더 발전하는 모습을 보면 아, 과거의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아 아, 좀 안, 안쓰럽기도 했지만 아, 지역사회 발전에 이바지하는 또 하나의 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네. 네. <laughs> 예. 예. 사실 대표님이 이십 대에 창업을 하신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뭐 젊은 직원들이 이렇게 창업을 하겠다 하면 어, 그런 경험담도 말씀해 주시고 독려도 해 주시고 지원까지 해 주시는 거군요.
예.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쉬운 얘기는 아니거든요. 내가 데리고 있던 직원이 비슷한 뭐 같은 업종으로 들어온다, 어, 창업을 한다 그러면 라이벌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그걸 잘 키워서 내보낸다 그런 말씀인데 사실 어, 그렇게 하시면서 좀 손실 보신 적도 있지 않을까요?
네, 손실이 많죠.
음.
네. 아, 중소기업에서 인력의 유출로 인한 피해는 당연히 엄청나지만 아, 인력 유출은 어느 정도 기업인이라면 어, 피해갈 수 없는 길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아, 이런 손실에 대한 피해 복구의 방법의 하나로 어, 가족과도 같은 분위기를 위해 예, 예.
네. 아, 직원들하고, 예.
에, 나름의 노력을 기울이기도 하지만 더 나아가 아, 틈새시장을 공략하며 어, 터널 유도등 사업을 개척하였고 이에 또 디스플레이 사업을 개발하여 어, 사업 분야의 다각화 마케팅을 전략을 세웠습니다.
네. 음. 음.
아, 손실에 대해 손 놓고 있는 게 아니라 어, 이런 약간의 사고 전환을 통하여 어, 오히려 더 나은 미래에 대한 먹거리 시장의 개척을 어, 원동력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여기서 지금 경쟁업체가 더 생기고 또 문제가 발생을 한다고 거기서 어, 걱정하고 고심만 하고 있을 게 아니라 새로운 사업으로 계속 다각화를 어, 거둬오셨다.
그렇습니다. 네, 네.
아, 이렇게 보면 되겠군요. 사실 그 대표님 인상이 워낙 좋으시고 주변에서 말씀을 들어보니까 늘 이렇게 속 좋게 웃으시면서 다니신다고 들었거든요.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직원들과도 잘 융화가 되고 노사 관계도 아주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저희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네, 회사의 김현정 관리차장을 만나서 이야기를 좀 들어봤거든요.
<laughs> 예.
어, 제가 이천칠 년부터 지금 근속하니까 횟수로는 한 십오 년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이제 남들이 힘들 때 뭐 같이 또 힘든 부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도 뭐 여러 가지 경제나 뭐 이런 사정들이 안 좋을 때 같이 좀 안 좋기는 했었는데, 저희 사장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가장 뭐 존경하는 부분 중에 한 가지인데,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조금 직원들을 되게 가족같이 생각해 주시는 게 되게 강하세요. 그래서 저희, 저도 마찬가지고 저희 현장 쪽에 계시는 분들이 근속기간이 좀 길어요. 이렇게 한번 믿어주시면 끝까지 믿고 가족처럼 챙겨주시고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laughs>
네, 김현정 관리차장의 목소리를 들었는데 사실 뭐 어느 기업체든 아, 우리는 직원들을 가족처럼 생각합니다.
음. 예, 예.
말하기는 쉬운데 실제로 근무하는 직원들이 이렇게 느끼기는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예, 예.
이 가족 같은 회사, 이게 바로 대림 시스템의 분위기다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직원 수가 꽤 많이 늘어났다고요?
네네. 올해 좀 많이 늘었습니다.
예.
아, 감사한 일입니다.
어, 그럼요.
아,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 다행히도 어, 정부 지원 혁신 바우처 사업 중 어, 전자칠판을 이용한 화상회의 시스템 구축 제품 공급업체로 참여하여 어, 수백, 수백 대를 설치 공급하였습니다.
음. 네. 음.
아, 앞으로도 또한 코로나가 끝난다 하더라도 어, 스마트보드를 이용한 회의 시스템은 지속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사실, 어, 대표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이 반강제적으로 언택트 시대에 좀 진입을 했잖아요. 그래서 우리 삶에 바뀐 부분이 상당히 많은데 거기 또 발빠르게 전자칠판 사업을 함께 하고 계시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리고 빔 프로젝터를 이용한 아날로그 회의 시스템보다는 아, 스마트 전자칠판을 이용한 올인원 시스템으로 강의 정보를 공유하기 위하여 어, 전자칠판이 필수이기 때문에 예, 수요는 기하급수로 늘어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아, 예, 이에 정보통신공사 면허를 취득하여 어, 제품 생산뿐만 아니라 설치까지 가능하도록 어, 시스템을 구축하였으며 어, 지금보다 더 많은 인원 충원은 충원 및 어, 매출 실적 달성을 위해 예, 노력하고 있습니다.
좋은 거네요. 네. 아, 아니 그럼 그동안은 제조만 하셨다면 이젠 설치까지 직접 해주신다고요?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이것도 원스톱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군요. 뭐 에이에스도 당연히 그렇게 함께 할 것이고, 예.
당연히 다 하죠. 예.
이 중소기업인의 입장에서 원활한 경영을 위해서 뭐 국가나 지자체 또는 뭐 대기업 같은 곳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좀 이 시간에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
네, 네. 아, 예. 어, 국가기관이나 공공기관 등 발주자 입장에서는 아, 중소기업 제품이 대기업 제품과 성능이, 기, 성능이나 기능이 어, 동일함에도 불구하고 대기업 제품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음, 예.
어, 따라서 입찰 공고를 보면 교묘하게 대기업 제품만을 제한할 수 있도록 공고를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러면 뭐 시작부터가 기울어진 운동장인 거잖아요.
그렇죠. 입, 입찰조차 들어갈 수도 없었죠.
그러니까 성능, 성능이나 기능이 같은데도 불구하고.
같은데도 불구하고, 예.
음.
그래 어느 공고를 보면 아예 대기업의 특정 제품이 모델을 넣어서 하기도 하는데, 예, 정부나 기관이 중소기업을 살리고 우대한다고 하지만 아, 사실상 그렇지 않은 부분이 많습니다.
네. 그렇군요.
예. 아, 중소기업 제품도 제한에 참여할 수 있도록 과업 지시서나, 지시서나 제안 요청서 어, 작성 단계부터 어, 규격 심의를 하여 불공정 행위가 없도록 해주시는 심의 과정을 두고 어, 철저히 준수하도록 하며 어, 지키지 않을 경우 그에 상응한 처벌을 해서 어, 중소기업 제품을 보호하도록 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음. 네. 아니, 그 과업 지시서나 뭐 제안 요청서 요런 거 할 때 이게 뭐 불공정 행위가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당연하죠.
그걸 심의할 수 있는 게 여태까지 없었어요?
예, 예. 그러게 좀 의심스럽습니다.
어우, 답답하네요.
예, 예, 예.
음.
아, 그것이 곧 기업도 살고 나아가 올바른 경쟁 구도를 통해서 아, 국가도 발전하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요. 예.
예.
그러니까 뭐 한 개, 한두 개 중소기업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전체 경제가 잘 돌아갈 수 있기 위해서는 이렇게 상생 협력의 길을 가야 된다.
예.
이렇게 이제 강조를 하고 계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또한 코로나 팬데믹 시대에서 중소기업도 어렵지만 소기업, 소상인, 자영업자가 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요.
아, 아, 세계적으로 우리나라가 기업 문화, 제조업 시스템을 비교적 어, 잘 돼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 그러나 정부 정책으로 어, 시행한 주 오십이 시간제, 최저임금 상향 조정, 중대재해법 등은 아, 중소기업에게는 피해갈 수 없는 큰 어려움인 것이 현실입니다.
음. 예. 그럼요. 네.
예. 아, 열악한 환경의 소상공인 및 중소기업이 대기업과의 경쟁에서 살아, 살아남기 위해서는 어, 제도적인 지원책이 반드시 필요하며 어, 적극적인 지원으로 인해 예, 안정된 일자리 창출로 어, 중소기업이 안정화될 수 있도록 어, 제도적 방안을 모색하기를 기대합니다.
음. 네. 네.
예.
그러니까 정부가 뭐 이제라도 이런 그 중소기업들 또 소상공인들의 의견을 좀 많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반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대표님, 그 제조하는, 제조업을 하는 사람들은 새로 아이템을 찾는 일이다. 이렇게 평소에 강조를 하신다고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clears throat> 이헌구 대표께서 앞으로 그리는 사업들에는 어떤 것들이 또 있는지, 뭐 포부, 비전, 각오 뭐 이렇게 좀 들으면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아, 기업가는 고객 욕구에 대한 끊임없는 가치 발견을 위해 에, 고군분투하는 선각자입니다.
어, 중요한 말씀이네요.
네.
예.
아, 기업이 단순히 상품을 제조하고 판매, 유통하면 하던 시대에서는 벗어나 아, 고객이 무엇을 원하는가에 대한 끊임없는 의문, 의문으로 어, 상품의 가치 발견해야 하는 현실에서 어, 기업 간의 기조의, 기존의 프레임을 벗어나 어, 탈프레임을 추구할 수 있어야 하며 어, 개인의 마케팅 역량과 기업가 정신을 강화시켜 어, 기업의 경쟁력을 어, 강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음, 네. 음. 네. 음. 아, 중요한 말씀이네요.
네.
그러니까 공급자 중심이 아니라 소비자 중심으로 변모해야 된다는 말씀이죠.
그렇습니다. 예.
예.
아, 다른 분야의 사업도 그렇지만 어, 특히 제조업은 어, 현재 하고 있는 기존 사업에 어, 지속적인 변화를 주어 어, 적극적으로 새로운 아이템을 개발하고 개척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예. 아, 특히 한 발 더 나아가 아, 자사의 신제품 개발과 제품의 특성화를 위하여 어, 각자의 협력 단체뿐만 아니라 아, 대학교 산업협력단과 아, 기술 개발 특허를 위해 연구하여 상생하도록 하며 한정된 국내 시장에 더 넓은 해외 시장으로 어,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여 시장 개척을 하는 것이 성공할 수 있는 필요, 필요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음.
아, 이에 이를 위해서는 기업가들이 네트워크망을 통해 아, 끊임없이 정보를 교류하고 학습하여 어, 기업이 나가야 할 길을 도모해야 할 것입니다.
네.
아, 정부는 어, 이천이십 년 K 뉴딜을 발표하며 어, 디지털 뉴딜, 그린 뉴딜, 에, 안전망 강화를 코로나 디지털과 친환경을 최우선 전략으로 하는 국가 차원에서 어, 디지털 대전환을 위해 어, 이천이십오 년까지 천육백삼 조를 투자하는 아, 앞으로의 국가 경쟁 정책 방향을 어, 대대적으로 밝힌, 밝힌 바가 있습니다.
음. 네. 음. 예. 그럼 지금도 진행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럼? K 뉴딜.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서, 세계적인 추세도 이와 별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음흠.
어, 발빠른 정부의 정책을 공유하여 어, 국가 정책 공모 사업과 어, 다양한 협력사의 파트너십을 어, 사업 확장을 통하여 어, 중소기업이 나아갈 길을 개척하고자 노력할 것입니다.
음. 네. 예.
네,
이 정말 중요한 부분을 언급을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제조업 하시는 분들은 개척자 정신으로 이제 프레임을 바꾸고 또 산학협력 등으로 새로운 기술로 새로운, 어, 뭐 해외 시장이라든가 이렇게 개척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로군요.
그렇습니다.
예, 앞서서 이 정부에 바라는 점도 함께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런 점들이 잘 이루어져서 어, 우리 중소기업 하시는 분들이 더 히-, 신바람나게 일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예. 예.
어, 이 대표님 오늘 출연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하시는 일마다 더 큰 영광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인천경영포럼과 기호일보, 티비엔 경인교통이, 어, 경인교통방송이 공동기획한 지역경제 살리기 프로젝트 중소기업이 희망이다. 대림시스템 이헌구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이 방송 내용은 기호일보 지면과 티비엔 경인교통방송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도 읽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저는 아나운서 원기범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